맛있겠다. 야, 안녕하세요. 목소리가 이런 관계로 그냥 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주희 씨 지금 어디 가고 계신 중이죠?
지금 저희는 바이어리셔에 가는데 거기 녹차 다양한 음식을 팔거든요. 그걸 한번 먹어보면서 제 녹차 사랑에 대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가는 도중에 그거 말차 티셔츠 소개해 주세요.
제가 말차 동아리 회장인데요. 저희 말차 동아리에서 맞춘 옷입니다. I love 말차. 비록 말차가 한국에서는 주류 문화가 아니지만 항상 말차를 사랑하고 말차를 좋아하며 말차를 적극 홍보함으로써 일본만큼 한국에서도 말차와 녹차가 대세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 이 티셔츠를 제작하였습니다.
<laughs>
오늘은 영상 열심히 촬영해보겠습니다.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너무 기대됩니다. 사실 저는 교환학생 가면 말차를 못 먹으니까 그래서 아마 오늘 먹는 녹차가 제가 한국에서 먹는 마지막 녹차가 될 것 같습니다.
그동안 말차 그 카페나 이런 거 어느 정도 가셨는지.
말차는 거의 이틀에 한 번씩 꼭 먹었고요. 사실 한국에서 유명하다고 하는 말차 맛집은 다 가본 것 같아요. 와, 이 I love 말차티 입고 오설록까진 가봤는데 가게는 처음이라.
이거 망원으로도 진출하시는 거네요?
그니까요. 제가 춤춰드릴게요. 혹시 에스파의 Supernova 아세요? 제가 그걸 슈퍼말차로. 슈슈슈 슈퍼말차 말차 캔스탑 녹차 말차. 이것도 까먹었다. 사실 제가 녹차 동아리 회장으로서 녹차 동아리의 교가랄까? 그런 것도 만들었었는데 그게 슈퍼 말차였거든요.
<laughs> 교과를. 오.
제작 즉시 냉동 숙성하고 있어서 드실 때는 상온에서 5분 정도 해동하고 드시는 게 가장 맛있어요. 안녕하세요.
와! 주문 먼저 드릴게요. 와! 와요.
너무 너무 맛있겠다.
그럼 평소에 이런 말차 이런 것들 드실 때 기준이 뭐라고 하셨죠?
가장 중요한 거는 이 말차 맛이 어떤지 봐요. 저가 카페에서 파는 녹차는 진짜 설탕 맛이 진짜 강하거든요. 근데 가끔 개인들이 하는 카페에서도 그런 설탕 맛이 강한 라떼가 진짜 많아요. 근데 그런 라떼를 사 먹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저는 정말 진하고 강하고 떫은 맛이 있으면서도 끝에가 진해지는 그 맛을 원해가지고, 그래서 제가 먹어본 것 중에 가장 인상 깊었던 곳은 인천에 있는 커피랑 여러 곳 있었는데 다 까먹었네요. 내년에 사직해야겠어요. 개봉해보겠습니다. 개봉 박두. 아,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이게 시그니처인데요.
맛 평가해 주실 수 있어요?
떫은 맛과 진한 맛. 되게 좋아. 제가 원래 테린이를 진짜 안 좋아하거든요. 이게 실체구나. 맛이 어떠냐면 일단 시원해서 그런지 녹차 맛이 그렇게 강한 것 같진 않아요. 떫은 맛이 강한 것 같진 않아요. 달달한데 그렇게 단 것도 아니에요. 계속 먹어도 안 느끼할 것 같은? 분명 무설탕이라 했는데 왜 달까요? 진한 맛보다는 단 쪽에 더 강한 것 같아요. 평점을 가혹하게 내는 편이라서 단 한 번도 만점을 준 적이 없거든요. 5점 만점에 2.8? 나 말차를 먹을 때가 제일 행복해요. 지금 너무 행복해요.
어제 이거야? 응. 아니, 그게 아니다.
짠! 이번엔 앤티크 커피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음료를 마시러 Let's go! 저희가 시킨 거는 말차 서머 라떼랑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 시켰습니다. 오늘 말차 음료수까지 한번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말차가 요즘 트렌드인 이유가 사람들이 술을 많이 마시잖아요. 근데 이제 건강, 웰빙이 점점 중요해지면서 사람들이 술이 아니라 차를 찾게 될 건데, 한국인들은 녹차가 워낙 익숙한 차다 보니까 녹차를 많이 마시게 될 거다. 녹차의 시대가 열릴 거라고 예언을 하신 거예요. 미국에서 MZ들이 진짜 말차를 마시게 된 거잖아요. 타 문화도 이렇게 들어오면서 앞으로 우리 한국도 일본만큼 녹차와 말차가 많이 인기가 많아지고 주류 문화로 자리 잡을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늦어도 10년 이내?
그리고 제가 볼 때 말차 냉면, 말차 콩국수, 퓨전 음식이 많이 나오는 거 보면은 앞으로는 말차 피자, 말차 떡, 말차 밥, 말차 라이스 이런 것도 나올 것 같아요. 물론 그런 걸 만드는 거에서는 저도 아마 거기에 있을 거고요. 말차가 더 인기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전 말차를 사랑하니까요.
근데 실제로 좀 혈관이 좀 초록색이신 것 같아요.
아, 그쵸. 근데 실제로 녹차를 진짜 많이 먹은 적이 있거든요. 얼마나 많이 먹었냐면 혀가 초록색인 거예요. 진짜 당황한 거예요. 나 어떻게 이미 먹었는데 뱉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진짜 혈관을 보면은 그때 진짜 혈관이 초록색. 아니 근데 사람 혈관이 초록색으로 바뀔 수도 있지 않을까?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닌가? 혹시 제가 20년 뒤에 열 녹차 카페 이름을 지어주신 분이 계신다면 그분한테는 일주일에 한 번씩 저희 녹차 카페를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쿠폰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녹차 케이크 한정. 제가 꼭 지키도록 할게요. 2, 주, 2.
도장까지 해주셔야지.
아, 죄송해요. 계약서를 많이 안 써봐서. 흑! 으악! 맛있겠다. 제가 왜 별명이 말차 중독인 줄 아세요? 이렇게 맨날 달다 달다 해도 결국에는 이렇게 꼭 시키죠? 그럼 진짜 잘 먹어요.
약간 어떤가요?
이게 말차 서머라떼라서 에스프레소를 섞어서 그런지 커피 맛이 좀 더 강한데 위에 크림을 한번 먹어볼게요. 커피 때문에 맛이 묻히는데요? 하지만 저는 미래 말차 연구원! 이 친구는 달기보다는 뭐랄까 커피 맛이 진해서 커피 맛 때문에 말차 맛이 묻히긴 하는데 크림이 제가 먹었던 녹차 크림 중에서 약간 하겐다즈, 나뚜루 이런 거 진짜 녹차 맛이 진짜 강하잖아요. 그런 거보단 덜한 것 같아요.
네, 말차랑 좀 조화가 잘 어울리나요?
네, 사실 말차는 다 잘 어울린다고 생각해요. 전 생각했는데 말차는 먹고 싶고 근데 커피도 먹고 싶어. 어떻게 해야 될까? 그러다 말차 샷라떼를. 딸기가 먹고 싶어. 근데 말차도 먹어야 돼. 말차 딸기 라떼를. 말차 너무 먹고 싶어. 근데 나 뭔가 과일을 먹고 싶네? 그럴 땐 말차 코코넛 라떼를 이렇게 먹으면 됩니다.
진짜 다양하게 팔긴 하네요.
그쵸? 꿀팁입니다.
얘는 약간 어떤 것 같아요? 그래도 묻혀도
누구나 가볍게 먹을 수 있는 것 같고 진하진 않는 것 같고요. 사실 진한 말차를 찾기가 진짜 힘들거든요. 떫은 맛도 그렇게 강하지 않아요. 뭔가 제가 마실 때는 그냥 녹차 느낌 났거든요. 말차를 먹었을 경우 저의 이 신진대사가 어떻게 발동을 하는지 몸으로 표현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잊지 마세요. 저는 아마추어입니다. 그래도 평점을 내려보자면 이게 말차 평점을 내리는 거잖아요. 이게 커피가 섞여 있어서 그래서 조금 더 낮게 줄 수밖에 없는데 그래도 아까 너무 제가 점수를 각박하게 준 것 같아서 조금 그래도 좀 너그럽게 주자면 5점 만점에 3점 하겠습니다.
오, 그래도 좀 높네요.
맞아요. 제가 오설록에서 마신 녹차가 대부분 4점이거든요. 그런 거 치면은 1점밖에 차이 안 나니까.
오, 어떤 점에서 좀 높게 주셨어요?
커피랑 너무 잘 어울려요. 커피 맛이 진하면서도 녹차랑 너무 조화롭게 약간 융합된 느낌? 융합형 인재. 그리고 처음에 제가 너무 단 거를 많이 먹어서 이제 이거까지 달면은 아, 입에 안 들어갈 것 같다 생각했는데 너무 잘 들어가요. 커피 때문일 수도 있고 아니면 제가 말차 중독력이라서 그런 걸 수도 있고 왜 도박도 그만하지 그만하지 해도 못 끊잖아요. 그런 느낌? 저는 오늘 이렇게 말차를 많이 먹는 하루였는데요. 사실 저는 이것보다 더 말차를 많이 먹는 날도 꽤 있거든요. 그러나 오늘은 제 배와 내일을 위해서 이쯤 그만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두 곳 가셨잖아요.
네!
각각 좀 어떤 느낌이셨나요?
이런 문장이 생각나네요. 햄버거 너무 가까이에 있어서 문제다. 정말 너무 행복했습니다. 저는 이만 안녕!
커피는 내가 말차를 좋아한다고 하면은 인천에서 뭐 가보면 좋지만 요즘 말차 포카토 정말 많이 나오는데 가격 대비 인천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말차 포카토 이틀 연속 먹었었던 거였는데 그래도 제가 먹은 말차 포카토 중에서는 가장 맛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 영상 재밌게 봐주셨으면 감사합니다. 아직도 한국은 무더위겠죠? 날 조심하시고 대학생들 개강 파이팅 하시고 항상 다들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안녕!